얘를 타이밍을 빨리 써야 되니까 왼쪽 다리에 저절로 힘이 실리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그 디딜려고 의식 안 해도 내가 얘를 빨리 풀려고 하다 보니까 디뎌졌다. 이게 가장 우리가 원하는 거예요. 제가 원하는 거. 본능적인 디뎌짐.
뒤에서 던지는 걸 하면 왼쪽에 벽을 만들어줘야 되니까 약간 느낌이 왼쪽 어깨가 막히는 느낌?
음. 네.
내가 되게 부자연스럽게 스윙하고 있는 것 같은 거.
음, 부자연스럽게. 그동안은 이제 우리가 이제 팔과 손목 이걸 사용해서 뒤에서 던지는 걸 많이 했어요. 그거 한 이유는 알죠?
네.
네, 우리가 자꾸 앞으로 나가면서 치니까. 오늘은 조금 방법을 바꿔서 몸통을 활용해서 뒤에서 던지는 방법. 몸통을 쓰면서 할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다운스윙 때 이 왼쪽, 왼쪽 이 왼발 앞꿈치를 이렇게 약간 디뎌주면서 디뎌줌과 동시에 클럽을 옆으로 털 거예요. 턴을 했어요. 그 왼발 앞꿈치, 앞꿈치 쪽을 이쪽으로 살짝 디뎌주면서, 그러면 우리가 측면에서 봤을 때 왼발 앞꿈치로 딛잖아요. 상대적으로 헤드는 뒤로 떨어지게 돼. 왼발 뒤꿈치로 빨리 넘어가면 얘는 또 앞으로 떨어지고, 우리가 왼발 앞꿈치로 밟았을 때는 두 가지 장점이 있죠. 우선 다운스윙 궤도가 좋아지고, 지면을 이렇게 밟으면서 클럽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이 떨구는, 털어치는 어떤 그 가속을 더 훨씬 높일 수가 있어요. 제가 얘기했던 거지만 이불을 털 때 그냥 팔로만 터는 것보단 이렇게 발을 디디면서 하는 게 빠른 것처럼, 제가 한번 다시 해보고 빈스윙 해보고 우리 샛별님 바로 해볼게요. 백스윙 했어요. 왼발을 디디면서 봐봐요. 구분 동작은 디딜 때 채가 떨어지죠. 딛고 딛고 회전. 디디면서 오케이. 좀 더 빨리 풀어봐요. 오른쪽에서 디디면서 빨리 오른쪽에서 털. 오케이. 디뎌질 때 디딤과 동시에 디딤과 동시에 우리가 구분 동작에서는 이렇게 여기까지 하겠지만 실제 칠 때는 디뎌질 때 이 손목하고 팔꿈치를 힘을 빼고 얘를 빨리 풀어내야 돼. 이렇게 디디면 자연스럽게 약간 이 왼 다리가 발로 디뎌질 때 디뎌지면서 우리가 디뎌지면은 자연스럽게 얘가 이렇게 힙이 돌게 돼요. 이게 이렇게 완전히 등진 상태로 이렇게 힙이 안 돌고 이렇게 갈 수가 없거든. 디뎌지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돌 거예요. 그러니까 회전을 내가 우리가 일단 생략하자고 한 거예요. 그래서 디뎌질 때 이 왼쪽 발, 그렇죠. 앞쪽에 앞꿈치로 디뎌질 때 손목을 자 풀어버려. 디뎌질 때, 디뎌질 때 풀어. 디디면서 오른쪽에 털어. 디디면서 끝까지 잘했어. 일단은 처음에는 좀 엉성하게 나올 수 있어요. 당연한 거예요.
오, 생각보다 안 엉성한데? <laughs> 근데 물론 좀 페이스는 열렸지만 팔 위주의 릴리즈를 털기를 하다가 이렇게 이 위주로 하다가 얘가 이렇게 딛는 동작까지 하니까 약간의 타이밍이, 팔의 타이밍이, 팔이 풀리는 타이밍이 좀 늦을 수는 있죠. 그동안 하체 쓰는 걸 별로 안 하다가 이걸 좀 하니까 하체까지 쓰니까 딛고 털면 늦어. 디디면서 털어. 디디면서, 디디면서, 디디면서 털면서 확 그냥 끝까지 확 넘겨요. 디디면서 더 일찍 풀어야지. 안 돼, 늦었어요. 그렇지. 어, 어, 저, 오케이. 좀 피니시 잡고. <laughs> 진짜 웃으면서 해요. 그래야 더 잘 돼. 심각하면 안 돼. 아, 너무, 근데 늘어진다, 조금. <laughs> 늘어진다는 얘기가 뭐냐면, 얘가 자꾸 이렇게 디디면서 너무 이렇게, 이렇게 깊게, 깊게, 깊게 이렇게 들어가. 한참을 늦어. 그래서 맞을 때 풀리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페이스가 열리는 거야. 그러니까 우측으로 가지. 디딤과 동시에 얘를 빨리, 빨리 넘겨줘야지. 그렇지. 그래서 빨리 걸쳐, 빨리 얹혀줘야 돼. 나머지 다 돌아요. 하체 돌아. 응. 힘 빼고, 힘 빼고. 자. 오케이. 다시. 오케이. 어, 잘했어. 잘했어. 어, 괜찮아요. 오케이. 당연한 거야. 당연한 거야. 안 하던 거 하는 거니까. 손목에 스냅을 좀 빨리. 디뎌짐과 동시에 빨리. 그렇지. 걸쳐요. 채 걸쳐요. 그렇지. 잘했어요. 와우. 꽤 잘했잖아요. 이래도 백팔십은 거의 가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기존에 팔 위주로 했을 때랑 별 차이 없죠? 음, 우리 이제 불과 한 삼십 분도 안 한 건데. 다, 다시 얘기할게요. 이, 얘가, 얘가 범인이라니까? 그죠? 우리 항상 얘가 범인이에요. 얘를 맞추려고 하니까. 그리고 해필이면 우리 드라이버는 공의 위치가 가운데도 아니고 여기 있어, 왼쪽에. 그 우리가 자꾸 왼쪽에 있는 걸 인지해. 여기서 때리려고 한다고. 여기 있지만 여기 있다고 생각하고. 디디면서 하니까 지금 싱크가 좀 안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나가 더 추가됐으니까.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딛는 걸 좀 우리가 한 삼십 분, 이십, 삼십 분 했으니까 요번에 딛는 거 의식 안 하고 그냥 우리가 원래 하던 대로 그냥 팔로만 확 휘두른다는 느낌으로 한번 해봐요. 거의 제 예상대로 나왔어요. 영상을 볼게요. 하체가 먼저 쓰여지면서 팔이 휘둘러지고 있죠. 디뎌졌죠. 이게 우리가 한 불과 한 이십, 삼십 분 했던 그 과정 속에서 나오는 결과물이에요. 되게 어색했겠지만 하다가 보니까 이제 이제는 팔로만 하려고 해도 디뎌지지. 그쵸? 이걸 이렇게 섞어가면서 하는 게 좋아요. 디디면서도 해보고 하다가 좀 되는 것 같으면 또 그냥 팔로만도 해보고, 어차피 팔로 해도 디뎌질 거고, 근데 어느 순간 또 팔로만 하다 보면 또 안 디-, 덜 디뎌질 거예요. 그러면 또 디디면서 해보고. 그냥 어느 순간에 딛기만 하면 채가 막 나가. 예. 이번에는 제가 한 오십 퍼센트의 느낌만 갖고 백스윙을 그냥 여기서 이렇게 던지는, 이렇게 몸의 회전에 의해서 회전해서 그냥 던져놓고 얘를 그냥 딛기만 해서 디뎌짐과 동시에 몸통을 이렇게 딱 회전을 해볼게요. 하체를.
그러면 내가 정말 팔을 뭐 이렇게 한 느낌이 일도 없는데도 그래도 이백오십 언저리 나가죠. 하체를 약간 이렇게, 이렇게 좀 튕기는 느낌이 있죠. 굳이 팔에 힘을 주지 않아도 이 하체에 이렇게 딛고 회전하는 이 아래쪽 회전 때문에 위에는 순차적으로 얘가 디뎌지고 밑에 돌고 위에 상체가 오고 얘가 뿌려지는, 내가 굳이 이 시퀀스를 순서를 막 맞추면서 하지 않아도 웬만하면 타이밍 맞아서 거의 지금처럼 뭐 드로우 내지는 거의 스트레이트성으로 쉽게 갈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제 디디면서 도는 걸 할 건데 혼자 해봐요. 일단 디디면서 그래서 확 돌아. 디디면서 돌아. 어, 이제 구분 짓지 말고 바로 디디면서 돌아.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이거를 조금 가볍, 가볍게 해요. 너무 이렇게 꽉 무겁게 안 해도 돼. 자, 디디면서 빡 돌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팔은 좀 이렇게 힘을 빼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흔들흔들 하면서 해봐요. 싹 디디면서 돌아. 오케이. 채 걸치고. 오우, 피니시 완전. 어, 의식, 의식하지 않았는데 봐봐. 지금 얘를 확 하니까 팔이 그냥 확 나가죠.
근데 채만 들으면 안 되는데.
왜냐하면 치려고 하니까. 어차피 쳐질 건데 내가 아직 의심이 있는 거예요. 오케이. 한번 쳐볼게요. 걸쳐, 걸쳐. 채는 걸쳐, 걸쳐, 걸쳐. 그렇죠. 아니, 그럴 수 있는 게 그동안 안 썼던 하체를 적극적으로 쓰니까 이 위에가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상하체 분리가 되려면 얘가 뒤로 딱 돌 때 내가 이 상체는 이런 식으로. 근데 지금 어떻게 되냐면 얘를 딱 돌면 감당이 안 되니까
딸려가요.
딸려가지. 막상 칠 때는. 그죠?
너무 딸려가서 더 오른쪽 어깨가 더 엎어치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음. 그럴 수 있어요. 아니, 실제로 그렇게 지금 됐고, 이번에는 좀 세게 하지 말고 얘를 그냥 부드럽게 돌려봐요. 어, 오케이. 걸치고 힘 빼, 힘 빼. 위에가 많이 돌아. 위에가.
어,
음. 밑에는 못 돌고 자꾸 위에가 감당이 안 돼.
상체를 잡아놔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저번에 했던 거 등지고 치기가 필요한 거예요.
에, 에, 에.
이게 디딜 때 이게 등져 있는 상태에서 디뎌봐요. 그렇지. 살짝만. 그렇지. 등진 상태에서 디뎌질 때 이때 채는 이제 풀어줘야 돼. 등진 상태에서 채가 풀어줘야 돼. 그렇지. 풀어. 그렇지. 손목을 풀어요. 자연스럽게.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어차피 어느 정도 열리거든. 이게 아예 이렇게 등지고 이렇게 떨어지기가 없어. 떨어지기가 너무 어려워. 근데 우리는 자꾸 빨리 이렇게 상체가 빨리 회전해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등져 있는 상태에서 봐봐요. 디뎠지? 그 다음에 밑에가 돌아봐요. 밑에부터 돌아봐. 그럼 상체는 알아서 이렇게 따라 돌죠. 넘어가지 이렇게. 나는 뭐 위에는 안 돌리고 싶어도 밑에가 도니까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들어오면 이게, 이게 피니시를 이렇게 잡을 수가 있어. 근데 이렇게 잘 오다가 이 하체보다 상체가 또 앞서서 이렇게 딱 나가는 순간 이제 거기서 딱 틀어져 버리는 거야. 이렇게 틀어질 때 얘가 먼저 가면 텐션이 확 풀려버려.
이 긴장감 일도 없어요. 이쪽에 몸에. 상하체 분리기가 어렵잖아요, 이게 사실. 그래서 저번에 또 뭐 한 거예요? 머리 놔두고, 음, 오른쪽에 두고 휘두르세요 하면 이게 머리만 여기 있는 상태로 내가 아무리 힙을 돌리려고 해도 머리가 여기 있으면 상체는 상당히 제한적이죠. 그죠? 그 어, 나중에 어쩔 수 없이 돌면 이런 포즈가 나온다고. 그래서 그런 걸 미리 해놓고 이제 이걸 좀 하는 거예요. 음, 다시 빈스윙 한 두 번만 해보고. 그렇지. 확 풀어요. 오른쪽에서 풀어. 오케이. 응. 자신감 있게. 자, 이제 딛는 거 너무 의식하지 말고 그냥 해봐요. 오른쪽에서 빨리 푸는 거. 걸치고, 채 걸치고, 네. 들어오죠. 끌어 떨어지죠? 릴리즈 시켜봐요. 릴리즈. 그렇지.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된다고. 이렇게. 응. 왼쪽으로 오고 있지만 남아있는 것도 있는 거예요. 오른발에.
음, 음, 네.
그 뭔 느낌인지 알겠죠? 어, 그 정확히 아는 거예요. 그러면 그냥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넘겨줘야지. 이런 컨셉이. 헤드가 빨리 넘어오게. 내 몸 앞에서 빨리 교차되게. 떨구면서 빨리 교차. 그렇지. 공을 왼쪽으로 보내겠다는 의지로 릴리즈를 시켜봐요. 이 타이밍이 거의 맞는 거예요. 걸치고, 오케이. 자, 어, 잘했어, 잘했어. 왼쪽으로 갔잖아요, 실제로. 와, 좋아. 소리 좋아. 마지막에 힘이 좀 덜 빠지죠. 스텝 쓰는 거 처음 하는 거 치고 진짜 잘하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을 칠 거예요. 맞던 안 맞던 그냥 세 번 치고 오늘은 그냥 집에 갈 거예요. 맞던 안 맞던. 그러니까 편하게, <laughs> 편하게. 디디면서 휘두르는 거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나머지 두 번은 딛는 거 의식 안 하고 그냥 바로 휘둘러 볼게요. 어, 걸쳐, 괜찮아요. 어. 자, 이번에는 그냥 딛는 거 생략하고 그냥 팔로만 오른쪽에서 빨리 휘두르는 거. 음. 근데 참 신기하게도 팔로만 하려고 했을 때 더 잘 디뎌져. 사실 그게 신기한 일이 아니거든. 우리 그동안 지금 한 삼, 사십 분 했던 그 결과에, 결과치, 결과치. 금방 그렇게 습관이 된 거예요.
얘를 타이밍을 빨리 써야 되니까 왼쪽 다리에 저절로 힘이 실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우선은 딛는 느낌은 알고 해야 되는 거니까. 지금 얘기한 게 너무 좋은 피드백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그 디딜려고 의식 안 해도 내가 얘를 빨리 풀려고 하다 보니까 디뎌졌다. 이게 가장 우리가 원하는 거, 제가 원하는 거. 본능적인 디뎌짐. 우리 빨래 털 때처럼.
왼쪽 다리에 저절로 좀 힘이 실리는 느낌이에요.
어, 끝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거, <laughs> 그거 느꼈으면 된 거예요. 다음 시간이 또 기대돼요. 잘했어요. 그래서 그, 그거 진짜 좋은 피드백이에요. 내가 원하는 게 그거라니까, 진짜. 의도하지 않았을 때 안 와도 이렇게 나오는 거.